안녕하세요. 오렌지 요거트예요. 이번에는 제가 화장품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화장품 정리 영상을 찍어봤어요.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쓰레기장이 따로 없죠. 평소에 메이크업 영상을 찍을 때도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걸리는데요. 메이크업 자체도 오래 걸리지만 화장품을 찾는 시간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중에서 버릴 거는 버리고 수납할 거는 수납을 해볼게요. 먼저 쌍꺼풀 액을 할 때 쓰는 Y자 핀을 모아봤어요. 서클렌즈를 모아봤는데요. 대부분 일회용이네요. 그 다음에는 친구한테 선물 받은 일본산 퍼프가 있네요. 파우치 안을 좀 봤는데요. 안이 좀 많이 더러워져 있었어요. 속눈썹 고데기를 하는 나무 꼬챙이네요. 일단 브러쉬부터 골라볼게요. 브러쉬를 다 찾은 것 같은데 하나가 안 보여서 계속 찾고 있었는데요. 편집을 하다 보니까 제가 계속 엉뚱한 것만 찾고 있더라고요. 왜 찾지를 못하니. 심지어 바로 앞에서도 못 찾다가 겨우 찾았어요.
Baby.
그 다음에는 제가 17살 때 제주도에 가서 산 감귤 향수인데요. 이것도 많이 소중한 추억이니까 그냥 보관할게요. 이번에는 노란 단발머리 가발이랑 금발머리 가발을 버려볼게요. 트위터에서 트친분들이 추천을 해준 가발이 있어서 그걸로 바꾸려고요. 기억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저 금발 가발은 제가 혼혈 메이크업을 할 때 쓴 적이 있어요. 그 다음에 톤이 안 맞는 인조 피부랑 여러가지 포장을 한번 버려볼게요. 그 다음에는 제가 6년 전에 샀던 입술팩을 한번 뜯어볼게요. 에뛰드 하우스를 갈 때마다 이 제품이 그렇게 탐이 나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옛날에 유명했던 돼지 코팩인데요. 유통기한을 한번 볼게요. 유통기한은 별도 표기이긴 한데요. 이것도 그냥 버려줄게요. 이건 제가 쓰던 서클렌즈인데요. 완전 다 말라버렸네요. 잘 떼서 버려줄게요. 다른 서클렌즈가 있는데 그것도 열어볼게요.
잘 안 떼져가지고 커피 막대기로 떼줄게요. 진짜 커피 막대기는 눈썹에 딱풀을 바를 때도 쓸 수가 있고 정말 유용한 것 같아요. 이것도 여기 놔줄게요. 이건 제가 옛날에 샀던 팔자주름 팩인데요. 유통기한을 봤는데 유통기한이 2016년까지네요. 한번 뜯어볼게요. 늦게 꺼내기는 했지만 제형이랑 냄새는 여전히 좋은 것 같아요. 손등에다가 붙인 채로 계속 정리를 해볼게요. 패키지는 버려줄게요. 그 다음에는 양면 쌍꺼풀 테이프인데요. 이것도 한번 써보게 저장을 해볼게요. 본격적으로 피부 화장품 정리를 해볼 건데요. 컨실러가 아직도 쓸 수 있는 건지 다 쓴 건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한번 열어서 볼게요. 뚜껑에 덩어리가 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크림 타입의 컨실러를 볼 건데요. 그 와중에 냄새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만 버려줄게요. 그 다음에 딱풀도 한번 다시 볼게요. 이 정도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쌍꺼풀 액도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애교살을 그릴 때 썼던 크리스탈 펄 섀도우인데요. 완전 얼짱 감성이 막 살아나네요. 혹시 저랑 똑같은 생각이 드시는 9N년생 분들 계신가요? 이건 8년 전에 샀던 이니스프리 노세범 프라이머인데 이것도 그냥 버려줄게요. 앞머리 가발은 포장지에 다시 끼워줄게요. 이쁘게 잘 끼워졌죠? 헷. 입술팩이 또 나왔는데요. 유통기한이 무려 7년 전이네요. 이때 태어나신 분들 벌써 초등학교 들어가셨겠네요. 이건 제가 사랑했던 아리따움 모노 아이즈 이탈리안 잡 섀도우인데요. 내용물을 봤는데 어이쿠야, 안에가 아주 그냥 가루가 돼가지고 이거는 알코올로 녹여가지고 다시 한번 고쳐야겠어요. 그 다음에 정체 모를 스펀지가 많이 나왔는데요. 이것도 버려줄게요. 이건 제가 옛날에 받은 샘플인데요. 이것도 추억이니까 그냥 보관할게요.
그리고 이건 헤라 선 스틱인데요. 열어봤는데 저렇게 무늬가 안에 있는데 이쁘더라고요. 가까이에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미세하게 펄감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에뛰드 하우스의 복숭아 향 립글로즈인데요. 이것도 그냥 망설이다가 그냥 안 버리기로 했어요. 이건 영상 찍을 때 몇 번 썼던 마스카라인데요. 이건 다 써서 버려줄게요. 립글로즈가 또 나왔네요. 이것도 보관을 해줄게요. 네일 에센스가 나왔는데요. 냄새가 여전히 좋네요. 손톱 주변이 마를 때마다 계속 발라줘야겠어요. 버리는 게 다 끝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는 화장품을 파우치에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 혹시 이 틴트밤 기억나세요? 황정음이 페리페라 광고 나올 때 저도 교보문고에서 샀었는데 정말 추억이네요. 이거는 그냥 보관할게요. 이건 교회에서 기도할 때 대본이네요. 이건 그냥 보관할게요. 이것도 보관할게요. 그 다음에 최대한 화장품을 넣어볼게요. 짜잔! 이건 눈썹 문신 스티커인데요. 이것도 그냥 다음에 쓰게 보관할게요. 많이 깨끗해졌죠? 그 다음에 최대한 꾸겨 넣어보려고 했는데요. 이때부터 뭔가 잘못된 것 같더라고요. 자주 안 쓰는 화장품들은 지퍼백에다가 넣어서 보관을 해줄게요. 와, 드디어 정리가 다 끝난 것 같아 보이는데 뭔가 약간 좀 이상하죠? 심지어 쇼핑백도 찢어졌어요. 저거 원래 화장품 넣어서 보관하는 건데 그 다음날에 가게 가서 파우치를 하나 사왔는데요. 브러쉬를 넣을 공간도 있고 크기는 되게 크더라고요. 화장품을 잘 수납을 해볼게요. 확실히 파우치에 넣으니까 좀 더 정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화장품 정리 끝!
이렇게 화장품이랑 파우치 정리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화장품을 정리를 하셔야 되는 분들 혹은 방 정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같이 한번 정리를 해봐요. 그럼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럼 다들 안녕.